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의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혹시 최근에 짝을 지어 다니는 작은 곤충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이 곤충들이 이렇게 갑자기 많이 나타나는 걸까요? 또 이들이 붙어 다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줄 흥미로운 곤충 러브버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러브버그, 학명 Phrysia nilotica는 원래 북미, 특히 미국 남부 지역에서 주로 발견되는 작은 곤충입니다. 이 곤충은 주로 따뜻하고 습한 환경을 선호하며 주로 봄과 가을에 짝짓기를 합니다. 그들의 이름은 짝짓기 할 때 두 마리가 붙어 다니는 모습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간 한국에서도 러브버그가 많이 출몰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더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기후변화입니다. 한국의 여름이 더 따뜻하고 습해지면서 러브버그가 생존하고 번식하기 좋은 조건이 형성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국제무역과 여행의 증가로 인해 러브버그가 외부에서 유입되어 정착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러브버그는 주로 습한 지역, 풀밭, 습지, 그리고 부식된 식물 물질이 많은 곳에서 많이 발견됩니다. 비가 온 후에는 특히 더 많이 출몰하는데 다음과 같은 장소에서 자주 발견될 수 있습니다. 도로와 고속도로에서 따뜻한 아스팔트 위에서 쉽게 발견됩니다. 특히 대규모로 이동할 때 자동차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원과 정원은 습한 조건과 다양한 식물들이 있어 러브버그가 번식하기에 적합합니다. 농장과 들판은 부식된 식물 물질이 풍부하여 유충이 성장하는 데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습지와 강가는 물이 있는 습한 환경은 러브버그가 번식하고 서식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이 곤충들은 짝짓기 할 때 몇 시간에서 며칠 동안 붙어 다니며 유충은 부식된 식물 물질을 먹고 자랍니다. 이러한 환경 조건이 충족되면 러브버그는 대규모로 번식할 수 있습니다. 러브버그가 짝짓기 중에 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만약 둘이 떨어지게 되면 짝짓기가 중단되고 암컷은 수정되지 않은 상태로 남게 됩니다. 수컷은 짝짓기 후 생식 활동을 마치면 곧 사망하게 됩니다. 따라서 붙어서 짝짓기를 마치는 것이 이 곤충들에게는 매우 중요합니다. 러브버그는 대규모로 발생할 때 자동차에 부딪히거나 건물에 붙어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시체가 부패하면서 차량 페인트를 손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주 차량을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러브버그의 출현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습한 지역과 부식된 식물 물질이 많은 곳을 정기적으로 관리하고 필요시 화학적 방제나 천적 도입 등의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출현 빈도와 장소를 모니터링하여 효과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러브버그에 대한 이야기를 마쳤습니다. 이 곤충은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일상에 불편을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러브버그를 발견하면 이들이 어떤 곤충인지 떠올리며 자연과의 공존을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식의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